신년 한파가 기승을 부리면서 이번 겨울 들어 처음으로 한강이 결빙됐습니다. 평년보다는 열흘 빨랐지만 지난 겨울보다는 오 일 늦은 겁니다. 추웠던 아침과 달리 낮부터는 기온이 오르면서 예년 이맘때 겨울 느낄 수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 서울 영하 구 점 이 도였는데 낮 기온은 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하늘 표정도 좋아서 새해 첫 주말 나들이 즐기기에도 참 좋겠습니다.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맑은 하늘 드러나 있습니다. 가시거리 전국 대부분 이십 킬로미터까지 시원하게 트여 있는데요. 종일 이렇게 전국에서 맑은 하늘 펼쳐지겠습니다. 다만 갈수록 대기가 건조해지고 있습니다. 동해안과 영남 일부 그리고 전남 남해안으로 건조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불이 나지 않도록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낮 기온 어제보다 삼, 사 도가량 높겠습니다. 서울 이 도, 청주 삼 도, 대전 삼 도로 예상됩니다. 휴일인 내일은 서울 낮 기온 팔 도까지 오르는 등 예년보다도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서울 등 중북부는 새벽 한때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요. 또 월요일과 화요일 사이에는 전국적으로 눈이나 비가 내린 뒤 또 한 차례 반짝 추위가 찾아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